안녕하세요. 이쁜이 강사 쌈쌈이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실버체조를 가볍게 손 털기 동작을 배우겠습니다. 첫 번째 동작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앞을 향해서 손을 뻗고 두 번 텁니다. 다음에 위로 손을 뻗어서 두 번 탈 거예요. 세 번째 동작은 옆으로 두 번 가볍게 탑니다. 마지막으로 아래 방향으로 손을 내려서 두 번 탑니다. 쉽죠? 가벼운 준비 동작으로 사용하시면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동작이에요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앞으로 두 번, 위로 두 번, 옆으로 두 번, 아래로 두 번. 자, 간단한 동요에 맞춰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.